자, 비가 많이 왔습니다. 한탄 본류가 흐려져서 오늘은 또 부득이하게 다영이 아빠 특급 냉장고를 또 오게 되었네요. 올해 세 번째 오는 다영이 아빠 특급 냉장고. 야, 또 여기 대낙하시는 분이 풀을 이쁘게 깎아 놓으셨어요. 야, 각이 좋아졌네요. 자, 그럼 바로 앞이 물가니까 가서 던져보도록 할게요. 야, 이 다영이 아빠 특급 냉장고 이거, 아, 자꾸 오면 안 되는데 여기. 아이고, 풀을 강가 앞에까지 잘 잘라 놓으셨네요. 여기 대낙하시느냐고 대낙 자리 잘 만들어 놓으시고. 자, 여전히 물은 좋습니다. 여기는 물은 물이 좋을 수밖에 없어. 좋지? 어, 물 시원하다. 왔어. 어우, 힘 좋아. 어우, 힘 좋아. 야, 수초에 걸렸다 딱 빠지는 걸 때리네. 어우, 좋아, 좋아. 사이즈 좋아. 어우, 어우, 좋아. <laughs> 야, 좋다. 어우, good size. 자, 자, 빅트로이에, 야, 훌륭한 사이즈 나옵니다. 수초에 걸렸다 빠지는 거를 정확히 때리네요. 딱 하고. 야, 좋습니다. 훌륭합니다. 아우, 다영이 아빠 특급 냉장고 좋습니다. 야, 기가 막힌 사이즈다. 아이고, 이뻐요. 자, 또 던져볼게요. 어우, 힘을 바짝 써서 깜짝 놀랐네.
오케이. 어우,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습니다. 어우, 무게감이 어우, 괜찮습니다. 사이즈. 어우, 야, 받아먹었어, 받아먹었어. 어우, 사이즈 괜찮아. 어우, 야, 무게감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어우, 야, 야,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요, 사이즈. 야, 올라와. 오, 힘 좋다. 야, 빅트로이. 야, 힘 좋습니다. 아, 좋다, 좋아. 아, 좋다. 최고 좋고요. 이쁜 쏘가리입니다. 야, 채색도 좋고 너무 이쁘네. 아, 다영이 아빠 냉장고 너무 많이 털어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짠챙이 하나 왔어요. 받아 먹었습니다. 아, 어, 힘을 잃겠어. 어우, 작아도 힘이, 어우, 좋습니다. 야, 자, 정확히 받아 먹은 빅트로이. 야, 열두 시 좋습니다. 빅트로이. 야, 자리를 옮겨서 좀 해볼게요. 아, 이곳은 비가 오락가락 합니다. 막 쏟아졌다가 또 안 내렸다가 막 쏟아졌다가 또 안 내렸다 그러네요. 위쪽 몰골에서 한 두세 마리 잡고, 음, 더 이상 입질이 없어서, 어, 동생만 그쪽에서 해보라 그랬고, 그리고 이제 돌아 나오면서 로드를 좀 바꿔봤습니다. 로드를 그 좀 바꿔봤어요. 그 이제 아는 지인분께서 뱀부 손잡이를, 아, 이제 여기 닐 시트 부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코르크가 좀 깨지고 이랬었습니다. 네, 이제 고쳐주셔서 수작업으로 다 일일이 깎아서 이렇게 이쁘게 고쳐주셨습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예. 약간 거칠긴 해도 마음에 들어요. 예, 딱 좋습니다. 손잡이 두께도 딱 좋고 그립 자체 감도 나쁘지 않습니다.
하나 왔어요. 잔챙이. 아이고, 작다. 작아. 아이고, 작다. 빅트로이의 작은 녀석 하나 나왔네요. 아이고, 이쁩니다. 채색 좋아요. 아이고, 또 해볼게요. 오케이, 왔습니다. 아, 사이즈 괜찮아요. 네. 어우, 야, 땅 하고 때리네. 기분 좋게. 아, 좋습니다. 오우, 좋아. 아, 힘 잘 쓴다. 아주 크진 않아도. 어우, 야, 그렇게 힘을 써. 야, 이쁜 쏘가리 또 하나 나옵니다. 자, 아이고, 좋다. 야, 빅토로이를 그냥 제대로 땅 하고 때리네요. 아이고, 좋습니다. 아, 자, 아, 이뻐요. 때깔 좋습니다.